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는 조금 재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뭐 펀하다라는 게 아니라 어, 좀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죠. 어, 설명을 드리면 사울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지 못해요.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못합니다. 어, 그래서 신접한 여인을 사울이 찾아갑니다. 우리로 말하면 무당을 찾아가는 거죠. 이것은 당연히 율법으로도 금지가 되어 있는 행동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도 있어서는 안 되는 행동이고 이 굴욕적인 부분입니다. 얼마나 두려우면 동네에 있는 무당을 찾아간다라는 거죠. 이 여호와를 믿는 신앙인으로서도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귀신을 의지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울의 모습입니다. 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가지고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 사무엘을 의지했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였죠. 근데 사무엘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요청하고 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 이 사무엘이 올라왔다라고 표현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은 어, 사울에게 무슨 말을 하냐면 경고의 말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 불순종했다라고 하면서 경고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떠났다. 이제 너에게서 왕권은 사라지게 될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의 말이 진짜인가 아니면 가짜인가? 성경학자들은 이것은 사단의 장난이다라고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루터도 마찬가지의 의견을 내밀었었는데요. 사실은 이 사무엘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보다도 우리는 이 이후에 사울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무엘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울을 경고하고 난 이후에 이제 사울의 반응이, 사울은 어떻게 되었는가 살펴보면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습니다. 사울이 완전히 엎드려졌습니다. 쓰러졌습니다. 두려움이 가득하고 이 몸의 기력이 다하게 됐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제 음식을 충분히 먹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사울의 현재 영적인 상태를 대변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사울의 영적인 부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완전히 엎드려졌어요. 완전히 기력을 다합니다. 전혀 남아있지 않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고 기다려야 돼요. 혹시 나의 죄 때문에 주님의 응답이 안 오는 건지 돌아보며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린다고 다른 숄컷, 다른 지름길을 찾는다면 오히려 우리에게는 불행이 오고 하나님의 저주의 삶, 하나님의 그 영적인 축복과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울은 회개하면서 더 기도하면서 기다렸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듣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기로 결단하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순전합니다. 은을 일곱 번 단련한 것보다도 더 순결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그 말씀만을 들으며 살아야 됩니다. 세상의 소리는 결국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어요. 세상의 소리는 결국 우리를 힘 빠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고 생명을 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 주를 사시면서, 오늘 월요일을 사시면서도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시기 바래요. 오늘 이 굿모닝 뉴송을 클릭하셔서 축복하고요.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의 묵상이나 큐티나 또 통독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만을 듣는 그런 은혜로운 이 월요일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를 살리는 하나님 말씀, 나에게 생명 주는 말씀 붙들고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무슬림을 위한 기도는 카메룬입니다. 카메룬에는 간호사와 의사의 숫자가 현저하게 부족합니다. 무슬림들도 의료 혜택을 잘 받지 못하고 살고 있는데 기독교 병원의 의료 서비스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마음을 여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카메룬에 있는 무슬림들이 기독교 병원의 방문을 통해 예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카메룬에 있는 무슬림들을 기억하시고 병원을 방문할 때 우리 기독교인 간호사와 의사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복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말씀만을 청종하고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